눈부신 저녁 노을이 도로 위를 물들일 무렵 우차오는 조용히 차를 몰았다. 주인공은 입술을 깨물며 말 한마디도 꺼내지 못한 채 복잡한 교차로를 지나 회신성 근처에 다다랐다. 갑작스러운 결심에 부모님 댁으로 가자는 명령을 내리자 운전석은 180도 회전했다. 차는 광화로를 가로질러 뒤돌아갔고 곧 그들의 오래된 집이 보이기 시작했다. 우차오가 차창 밖을 힐끗 바라보며 입을 열었다. 혼자 남은 작은 방 무섭지 않겠니? 라는 물음은 차가운 공기처럼 스며들었다. 주인공은 오늘만큼은 마음이 무거워 스스로를 가볍게 할 수 없다고 느꼈다. 그는 늘 모든 짐을 혼자 짊어지면 안 된다고 믿었지만 오늘은 그 믿음조차 흔들렸다. 엘리베이터를 타고 1층 복도로 나서자 상원련의 환한 미소가 눈앞에 피어났다. 촉촉한 입술과 작은 보조개, 매끈한 코끝이 한순간에 주인공을 당황하게 만들었다. 그녀는 긴 천옷과 반팔 티셔츠 차림으로 집안을 오가며 저녁 준비에 분주했다. 대화 중 아버지는 판시 영양액 사건 이후 상원련이 겪은 고통과 사과, 그리고 부모님의 관대한 용서를 이야기했다. 식탁에 둘러앉은 네 사람은 저녁을 나누며 과거 이야기를 풀어냈다. 상원련은 회사 폐쇄 뒤 무주택 상태에 빠졌고 닭이라도 하느니 돌아가고 싶지 않다는 절박함을 털어놓았다. 주인공은 그녀가 지나갈 때마다 불쾌한 사기 의심이 사라지는 걸 느꼈다. 입맛을 돋우는 음식 사이로 그녀의 순백 같은 이가 눈에 띄었고 가슴이 두근거렸다. 식사가 끝나고 방을 정리하려 일어나려는 순간 전화벨이 울렸다. 잠깐 내게 와줘. 또 다른 동창이 사고 났어라는 우차오의 목소리가 들렸다. 그는 일련의 계획 클럽에서 일어난 사건을 전하려 했고 주인공은 그 얘기를 들으며 또 다른 비밀이 뒤섞인 듯한 기분에 사로잡혔다. 과연 이 전화가 새로운 위험을 불러올까? 아니면 오래된 상처를 치유하는 열쇠가 될까? 봐줘서 고마워요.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들었다면 프로필에서 전체 영상을 확인해보세요. 의견이나 느낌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